오늘 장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섹터는 게임주입니다. 이미 지난 5월 게임주 관련 영상을 업로드했고 업로드 이후 전반적인 게임주의 급등이 나타났으며 대부분의 게임주가 바닥권 대비 100% 이상의 급등세를 연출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이전의 저가로 다시 내려오지 않은 채 횡보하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게임주의 수급을 재정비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주의 대표주인 NC소프트를 보면 바닥권 대비 급등한 이후 최근 한 달여간 횡보를 하며 주가를 유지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조정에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있는데 게임주의 경우 대부분 기간 조정을 겪으며 다시 한번 도약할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다 오늘 드디어 게임주들의 주가가 두드러지게 강세를 보여주었습니다. 게임주의 대표 종목 NC소프트는 최근 3거래일 동안 외국인이 400억 넘게 순매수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외국인이 국내 증시에서 매수하는 날이 별로 많지 않았던 것을 감안하면 꽤 큰 금액의 유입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면 기관은 같은 기간 127억 순매도하였는데 이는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러나 외국인의 강한 매수세에 힘입어 금일 장중 역사적 신고가인 95만 7천원까지 주가가 상승하기도 하였으나 어느 정도의 상승분을 반납하고 3.6% 상승하며 주가는 92만원을 기록하였습니다. NC소프트의 경우 시가총액 20조를 넘기는 저력을 보여주며 주가는 처음으로 90만원대에 진입하였습니다. 금일 4%가 넘는 긴 윗꼬리가 생성되었지만 역사적 신고가 종목이기 때문에 매물대가 없다는 것이 주목해야 할 점입니다. 지금처럼 좋은 흐름을 이어간다면 100만원 돌파도 곧 볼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이외에도 넥슨 GT, 썬데이토즈, 네오위즈 등이 10% 이상 급등하며 마감하였습니다. 가장 많이 상승한 종목인 넥슨 GT의 경우에는 그동안 수급상 혼조 양상을 보였지만 오늘 기관과 외국인의 동시 순매수에 힘입어 12.42% 급등 마감하였습니다. 넥슨 GT의 일봉 차트를 보면 전형적인 계단식 상승으로 주가는 한 단계 상승한 후 횡보를 이어가고 다시 한 단계 상승한 이후에 횡보를 이어가는 모습의 차트입니다. 급등으로 인한 잠재적 매도 물량을 잘 소화하면서 차근차근 상승하는 모습의 차트이며 52주 신고가를 기록하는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이어져 온 긴 시간 동안 6,500원과 7,200원 사이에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었는데 장대 양봉으로 박스권을 상향 돌파하자 박스권의 매물대가 이제는 강력한 지지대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상승률이 높았던 썬데이토즈 역시 금일 기관과 외국인의 쌍끌이 매수세가 유입되었으며 특히 오늘장에서 기관의 매수 금액이 외국인보다 3배가량 많이 들어왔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지속적인 매수세가 있었다고 말하기는 힘들지만 오늘 들어온 기관의 대량 매수는 향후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판단됩니다.
주가는 저점 형성 이후 몸통이 짧은 단봉 형태의 모습으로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마침내 5월 26일 장대 양봉을 기점으로 한 단계 상승하였습니다. 역시 다른 게임주들과 마찬가지로 고가권을 횡보하면서 기간 조정을 거친 후에 오늘 다시 한번 장대 양봉이 출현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상승률이 높았던 네오위즈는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매수한 종목임을 알 수 있습니다. 지난 한 달여간 외국인이 200억 가까이 순매수를 지속하였으며 최근에는 기관 역시 매수로 전환하면서 상승이 이미 예측되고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차트상으로 보면 네오위즈 역시 5월 초 한 차례 급등을 한 이후 주가는 고가권에서 횡보를 하고 있었으며 금일 다시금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특히나 오늘은 대량 거래가 동반되었기에 장대 양봉의 신뢰도가 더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게임주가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비대면 특징에 더해 네오위즈는 웹보드 규제 완화라는 겹호재를 갖고 있는 종목입니다. 네오위즈와 더불어 NHN 역시 웹보드 규제 완화에 수혜를 입을 전망입니다. NHN 또한 최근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 개선이 이루어지며 금일장에서 5% 넘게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정책적인 호재는 개별 종목의 호재와는 비교될 수 없는 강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두 종목은 관심있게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이외에도 대부분 게임주들의 수급 상황이 매우 양호하며 금일에는 기관과 외국인의 동시 순매수가 게임주에서 집중적으로 유입되었습니다. 특히 어제 업로드했던 관심 종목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펄어비스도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펄어비스의 외국인 매수세 유입은 그 시작이 언제부터인지 확인하기도 어려울 만큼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지속해서 이루어졌습니다. 그에 반해 주가는 다른 게임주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많이 오르지 못했는데 최근 들어 외국인들이 그 매수 규모를 점차 확대함으로써 상승의 가능성이 매우 높은 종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종목이 한번 상승세를 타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이 상승하는 한마디로 저력이 있는 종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W게임즈의 경우에는 외국인보다 오히려 기관의 집중적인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습니다. 6월 5일 이후로 기관이 405억 이상 순매수하였으며 외국인도 86억 순매수하였습니다. 주가는 거의 45도 각도를 유지하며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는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바닥 대비 2배 이상 급등하였으며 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줌에 따라 이동평균선은 역배열에서 완전히 정배열로 전환되었으며 21선 부근에 주가가 도달할 때마다 다시 한번 상승 반등을 보여주는 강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대부분의 게임주 종목의 수급 상황이 매우 좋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실적 발표 시즌이 다가옴에 따라 다른 업종에 비해 호실적이 발표될 것으로 기대되는 게임주를 기관 및 외국인이 선취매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지난 5월에도 말씀드렸지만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수혜 아닌 수혜를 게임주가 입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수혜를 입는다는 표현이 난감하기는 하지만 아직도 사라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 코로나 때문에 제조업이나 유통업종 등의 실적 부진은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반면에 바이러스 확산 우려로 외부 출입을 자제하는 인구가 늘어나면서 그 반사이익은 소위 말하는 비대면 언택트 관련주와 게임주가 가져갈 것이 거의 확실해 보입니다. 오늘은 게임주 개별 종목의 이슈보다는 수급을 기반으로 전반적인 게임주 흐름을 파악해 보았습니다. 뭐니뭐니 해도 게임주의 최대 모멘텀은 신작 개발일 것입니다. 그러나 신작 개발이 됐든 호실적 발표가 됐든 간에 호재가 있는 종목의 특징은 그 호재가 발표되기 이전에 이미 기관과 외국인의 매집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앞서 다음과 네이버 역시 언택트 관련주로 주목받기 이전에 이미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세가 먼저 유입되었습니다. 이렇게 같은 업종 내에서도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특히 많이 몰리는 종목은 나중에 호재성 공시가 나올 확률 또한 매우 높습니다. 그들이 비공개 정보를 활용한 것인지 아니면 정말 유능한 애널리스트의 분석에 의한 선취매인지 궁금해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 움직임이 포착되면 그들과 함께 올라타서 함께 이익을 누리면 될 것입니다. 게임주 내에서도 현재 수급이 몰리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네오위즈와 펄어비스, 그리고 오늘 대량 순매수가 들어온 넷마블이 그렇습니다. 웹보드 규제 완화로 인해 실적이 가장 개선될 여지가 있는 네오위즈와 외국인의 수급이 돋보이는 종목인 펄어비스, 그리고 오늘장에서 기관과 외국인이 각각 100억 이상씩 순매수를 유입한 넷마블 등이 수급이 좋은 최우선 관심 종목입니다. 게임주들이 지난 5월에 이어 다시 한번 비상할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계좌에 항상 빨간불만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